아, 그 다음에 칠 번인데요. 명의신탁 증여의제에 대한 어, 부과제척기간의 조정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우선은 명의신탁 증여의제, 명의신탁이 뭐냐면요. <clears throat> 갑이라고 하는 자가 있고 A라고 하는 자가 있는데 명의는 A명이에요. 명의자. 얘 명의인데 실제로는 누구 거냐면 실질 납세의무자는 갑 건 거예요. 그러면 A 명의를 빌려서 이제 에, 갑이 그 사실상 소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실질과세 원칙에 따라 가지고서 그 자산은 갑 겁니다. 하지만 명의는 A 명의로 되어 있어서 옛날에는 명의신탁 재산에 대한 증여의제는 뭐냐면, 야, 네가 명의를 빌려줬지. 명의를 빌려줬으니까 요 자산에 대해서 증여받은 걸로 볼 거야. 이게 명의신탁 재산에 대한 증여의제이고요. 옛날에는 명의신탁 증여의제에 해당이 되면 원래 증여세는요, 수증받은 사람이 세금을 내는 거, 받은 사람이. 근데 이게 사실상 실제로 명의자한테 증여된 걸로 보는 게 아니고 증여 의제된 걸로만 이제 보는 것이기 때문에 옛날에는 종전 규정에 대해서는 증여세, 증여 받은 걸로 의제해가지고서 얘한테 증여세를 어, 납부하다가 이거 명의 빌려준 것 하나인데 이거 증여 세금 매기는 것은 너무한 거 아니냐라고 해가지고서 이렇게 어, 납세 의무자가 개정이 됐습니다. 증여세 납세 의무자는 납세 의무자는 누구다? 아, 실질 납세 의무자다. 어쨌든 명의신탁 재산에 대한 증여의제 납세 의무자가 바뀌었다. 기억을 좀 해두시고, 이렇게 어, 명의와 관련해 가지고서는 어, 다른 사람 명의 빌려서 이제 취득을 하는 거니까 이거 제척기간 같은 거를 좀 어, 늘려야 되는 것 아니냐라고 해가지고서 개정이 됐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요게 명의신탁 증여의제 부분이고요. 명의를 빌려주는 거니까 되게 좀 어, 이상한 짓을 한 거죠. 그게 보실까요? 현행 규정을 보시면 상증세 부과제척기간은 원래는 십 년에다가요, 조금만 잘못하면 십오 년입니다. 근데 세 번째 동그라미, 다만 아래의 경우에는 십 년, 십오 년 경과가 되어도 안날로부터 일 년이 제척기간이다. 재산가액 오십억 원을 초과한 경우에 한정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걸 일명 평생 제척기간이라고 불러요. 평생 제척기간. 따라서 이 평생 제척기간을 누구도 적용하겠다? 이 명의신탁, 증여의제 등의 확대 적용을 하겠다. 이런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명의신탁 증여의제도 평생 제척기간을 적용을 받는다. 그래서 거기 밑에 추가가 된 거를 한번 보시면 제삼자 명의재산을 상속, 어, 증여받은 경우, 그 다음에 상속 증여재산의 보유 여부하고는 무관합니다. 뭐 보유하고 있지 않으면 안 되는 거냐? 아니에요. 보유 여부하고는 무관하게 적용을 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어, 명의신탁 증여의제의 경우에도 여기 안에 들어가더라. 그래서 제삼자 명의재산을 상속 증여받고 명의를 어, 그대로 놔두는 거죠. 그런 경우도 네, 마찬가지다. 요거는 별표해 놓으시고 꼭 좀 알고 계시면 되겠다. 평생 제척기간.